평소에 너 왜 이렇게 화를 많이 내냐, 띠껍다, 뭐 이런 소리 많이 듣는데,
아니 저번 때는 왜 도로에 있는 거야 이거? 왜 이렇게 쓸데없이 높아? 아 뭐 지하에 있을 수는 없는 거야?
안녕하세요. 누적 판매수 오천만 부 베스트셀러 나는 띠껍게 살기로 했다의 저자 이정윤입니다. 세상을 약간 이렇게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삐뚤어지게 바라보면 뭐 우리 인생도 좀 달라지지 않을까?
네가 왜 여기 있냐? 색깔은 또 왜 이렇게 푸르딩딩해?
처음 회사를 관두고 나올 때 어떻게 여성복이 나올까 고민이 많았어요.
증명 좀 해 제발. 어? 짜증나 죽겠어 진짜.
뭐 쓸데없이 회의로 버린 시간만 합쳐도 다음 생을 살아도 충분하겠구나, 뭐 이런 결론이 나와가지고 예, 과감하게 깽판 치고 나왔습니다.
그럼 팀장님은 뭐 증명을 좀 하셨나? 나는 증명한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. 다 왜 고개 숙이고 있어? 고개 들어 고개! 죄 졌어? 죄는 이 사람이 졌지 지금. 지각했는데 왜 팀장님 지각하셨냐고 뭐라고 하라고. 아 진짜.
기본적으로 뭐 인성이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
젓가락 드릴까요?
그럼 라면을 손으로 먹습니까? 어, 그것도 맛있겠네. 줘요 빨리.
뭐 입만 열면 뭐 입 여는 대로 사람들이 막 빠져나가더라고요. 단점이라면 뭐 그 정도?
아니 손이 없어 발이 없어. 뭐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데 막 하루 종일 걸리나? 금방 버리면 될 거를 다시 줄 테니까 깔끔하게 다시 버려. 가서 쓰레기는 쓰레기통에.
제가 비록 뭐 친구도 없고 뭐 여자친구도 없지만 가끔 뭐 사이다 같다, 시원하다, 뭐 이런 식으로 말해주는 사람도 가끔 있어요. 뭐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요? 아직 죽지 않고 살아있다면 존나 띠꺼우세요. 사람이 삶을 얼마나 산다고. 마음껏 화도 내고 존나 띠껍게 사세요. 그게 답이에요.
잠깐만, 지금 몇 월이야? 지금 개나리가 피게 되어 있나? 아, 왜 이렇게 일찍 폈어? 이게 다 지구 온난화 때문인 거 아니야? 얘가 지금 나올 때가 아니라고. 아니 담벼락이 왜 이렇게 높아? 좀 낮을 수는 없는 거야?
아 잠시만요. 아, 전화 와가지고.
아, 씨발 새끼 전화해가지고. 아씨. 여보세요. 씨발 그럼 가난하니까 받았겠지. 아, 개새끼야 전쟁터면 받았겠냐?